수란이 되게 어려워요. 되게 어렵더라고요. 해보려고 했는데 옛날에 수란 그거 뭐 대충 밑에 뭐 받쳐가지고 그 뭐야 저거 물에다 삶으면 되는 거 아님? 이랬는데 그거 안 이제 국 처음에 국자에다가 받쳐서 하려고, 아니 누가 뭘 알려줘서 그걸 해보려고 국자에다가 계란을 까고 따신 물 이렇게 살살 넣어서 안 붙게 이렇게 살살살 했는데 근데 그래도 붙더라고. 그래서 그냥 국자에 국자에 계란찜 한 사람 됐어요. 되게 힘들었어요, 먹는데. 잘 안 <laughs> 긁히더라고. 국자가 코팅이 안 돼 있더라고. 어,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그냥 계란찜을 계란찜을 국자에다 한 것도 아니지, 그래. 물에다 담궈서 했으니까. 그냥 국자에다가 계란 익힌 사람 됐어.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그 뒤로 귀찮아서 안 해먹어. 아버지는 수란을 잘 해주시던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수란? 수란? 수란 가끔 먹으면 맛있지. 건강엔 좋겠네요, 국자후라이. <laughs> 국자후라이라고 이름 붙이지 마! <laughs> 너무하네.